종교신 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마문화 조교팀장 유준상입니다. 자, 2019년 10월 20일 일요경마 best of best 경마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요경마 좀 신마들 경주도 좀 눈에 띄고 또 기복마 중에서 말이 좋아진 조교 우수마필도 눈에 띕니다. 자, 날씨가 추워지면서 조교의 변화가 온 마필들, 이런 마필들이 눈에 보이는데 분명히 그런 마필들이 또 선전할 겁니다. 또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또 불안한 인기마들 유준상이가 시원시원하게 잘라드리니까 자, 참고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 승부경주 오전에 2경주부터 들어갑니다. 2경주 그리고 중반부에 5, 6경주 연속 승부 갑니다. 메인은 9경주, 끝장 승부는 10경주입니다. 중후반부 5, 6, 9, 10. 자, 여기 초반에 2경주에서 힘을 좀 실어드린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부산의 대상경주 때문에 지금 뭐 내려가 있는 상황이고 기수들이 그래서 기수 등짝의 변화에서도 여러분들 생각을 해주시고 또 제가 1호 경마는 또 부산은 현장에서 또 예상을 합니다. 뭐 지난주에 부산은 또 세계 경주 메인 승부에 적중해 드리면서 선방을 했는데 자, 이번 주도 대상경주 유준상의 책임지고 한번 적중해 드리겠다. 최근에 뭐 1등급 특히 대상경주는 다 적중하고 있죠. 이번에도 한번 시원하게 한번 적중해 드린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자, 슈팅합니다. 서울 제1경주 1000m 국산 육군 별정경주. 항상 1경주는 현장에서 동반 입성 없다. 정경주 한구자는 제가 빼드리니까 참고해 주시고 자, 이번 경주 신마경주이죠. 자, 1000m인데 일단 기존마가 가장 눈에 들어옵니다. 2번 월드 비욘드라는 마필. 뭐 훈련 내용에서도 직전보다 더 좋아요. 확실히 좋습니다. 주행이 좀 부드러워졌더라고요. 능력만큼은 인정하자. 편성도 되기 때문에. 여기에 8번 메이블루라는 마필, 이것도 대신 이거의 선행 나가지 않냐 그런 판단이 서요. 그만큼 스피드가 좋더라고요. 목이 약간 높은 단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DC 무조건 볼 수는 있어요, 이번에도. 근데 전개 자체에서는 저는 선행 초이스가 된다고 봐요. 자, 그 대안마를 본다라면 지금 이제 8번이 목이 높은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 대안마가 뭐냐면 5번입니다. 신용 퀸데이라는 마필. 이건 강후보를 좀 길게 뽑아주는데 신발도 좋아요. 그래서 이 마필 쪽에 여기에 뭐 6번 뭐 파이팅 나우라는 마필도 근성이 있어요. 그래서 2두가 아마 복병 역할을 할 수 있다. 자, 8번이 무너지는 그림이라면 저는 5, 6이에요. 2는 여기서는 확고한 믿음 속에 제가 추천드립니다. 웬만하면 온다. 이건 좀 선택이 필요한 경주인데 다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현장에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지금은 솔직히 개인적으로 저는 2가 8을 압박하면 이거 무너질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5번 쪽에서 좀 더 저는 무게를 여러분들에게 좀 실어드리고 싶다. 그래서 무너질 수 있는 깜빡이 마번이 무너질 수도 있는 그런 소지는 분명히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경주 갑니다. 1000m 국산 육군 별정 경주 9마리가 나와 있는데, 자, 이번 경주 신마 경주죠. 뭐 1전 치르는 마필 많이 치른 건 7번 머니 챔프가 2전 치렀네요. 그리고 나머지 말들은 신마입니다. 자, 유준상의 이번 경주는 한방 마권의 승부를 볼 거예요. 기존 마필과 데뷔전 치르는 마필 신마, 이거 한방입니다. 내용 있게 될 거예요. 한방 마권 시원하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사해 드릴 수 있고, 지금 뭐 인기마 중에 4번 야오 골든캣이라든지 1번 레전드 위는 제가 실전 배트에서 높게 평가하지는 않습니다. 뭐 레전드 윈도 열심히는 탈 거예요. 근데 지난번 걸음에서 최선이다. 솔직히 이건 방어 보험 처리 정도만 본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저는 한방 마권이 보이는 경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무게를 실어드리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경마 자체는 힘을 실을 때도 내용이 있어야 돼요. 이것저것 찢어발려서는 절대 이길 수가 없는 게 경마입니다. 환수예요. 환수. 정말 환수입니다. 자, 3경주 갑니다. 1000m 국산 육군 별정 경주 지금 8마리가 나와 있는데, 저는 요 경주가 2두가 먼저 딱 편성을 보자마자 2두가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간에. 자, 지금 7번 연이 연출이라는 마필, 일출이라는 마필, 뭐 데뷔 전에 조교는 괜찮았었어요. 근데 48조는 데뷔전 승부가 있는 마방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그때 당시에 이 마필 말은 좋다. 말은 좋은데 승부지가 관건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마필인데, 이번에 지금 자신 있게 나옵니다. 48조에서 이거 하나 승부할 거예요. 야무지게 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연이 일출을 이번 경주 배팅해 주십니다. 믿고 때리셔도 된다. 말까지 받쳐주고 있는데, 승부 나와 있는데 조교가 받쳐주잖아요. 능력되잖아요. 자, 여기에 6번 마성투혼이라는 마필도 지금 5군 풀이만 이렇게 병합하는데 전혀 안 밀려요.
그래서 등짝의 불안 요소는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봐야 되는 마필이에요. 무조건 안고 가야 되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7번, 6번 저는 한방마권 여기에 무게를 실어드리고 5번 함양상림이라는 마필이 전개예요. 아마 이제 6번과의 경합에서 어떤 모습을 볼 것인가가 숙제인데 일단 편성으로 봤을 때는 뭐 도전 세력을 볼 수 있고 지난번에 최선을 다했습니다만 2번 배다리 서미트라는 마필도 복병 역할 정도는 할 수 있다. 편성 때문에. 이 정도만 보면 되지 않냐. 나머지 말은 뭐 조교로서 볼 수 있는 말은 없어요. 그래서 이번 경주는 저는 7번, 6번 한방 맞권을 봅니다. 7, 6 한방. 7에 대한 확고한 믿음. 여러분들 뭐 쌍성식 욕심 내실 분은 놓으십시오. 내셔도 됩니다. 정동사랑 8번 정동사랑은 말이 아니다. 베스트 아닙니다. 편성은 지난보다 약해요. 근데 그래서 인기를 끕니다. 저는 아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4경주 1300m 국산 육군 별정경주 지금 9마리가 나와 있는데, 자, 4번 페더럴 킹이라는 마필, 지금 토요일 경마에 나왔던 페더럴 캐시라는 말이 있죠. 5군마 같이 병합하는데 전혀 안 밀려요. 조교짱입니다. 내용에서도 좋게 나와요. 자, 능력대조, 조교빨 좋죠. 승부지 있죠. 믿고 한번 들어가자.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후착에서는 1번 페넘브라라는 마필, 이게 이제 어떻게 전개를 잘 풀어주냐가 관건이에요. 조교 자체는 좀 다운돼 있어요. 1300에 대한 부담감은 저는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판단하는데, 자, 가능성은 분명히 있다. 가능성이 있는 말로 말씀을 드리고, 7번 찬세만세가 말이 좋아졌어요. 자, 전정경주 외갑 잡아 돌고 그래도 나름대로 근성을 보였던 마필인데, 자, 이번엔 내선 전개까지도 저는 가능하다고 봐요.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한번 추천드리고, 6번 클리어 스토리라는 마필도 말이 좋아요. 그래서 이 마필까지는 좀 무게를 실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4번 페더럴 킹을 배팅의 중심을 세워놓고 저는 7번, 6번 배당이 더 나온다라면 지난번에 늦발의 아쉬움을 남긴 마필이 8번이에요. 지난번보다 스피드는 좀 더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런 마필들이 복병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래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페넘브라를 한번 의심을 하고 가요. 출발지 이점이 있고 나름대로 보여준 걸음도 있습니다만 조교로서는 불안하다. 그래서 아마 4번과 1번이 몸싸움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둘 중 하나가 부러지는 그림까지도 저는 그려집니다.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 한번 공략 포인트를 잡아주시고, 여기에 이제 무너지는 그림 속에서 올라올 수 있는 말이 6번, 7번, 8번 이 3두밖에 없다.
지금 만에 하나가 편성 때문에 팔릴 겁니다. 3번이. 네, 이건 발쓰임새가 안 좋은 말이에요. 전개 자체가 그렇게 시원하게 풀리는 마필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3번은 이번 경주 불안한 인기 말아서 제가 실전 배트에서 배제를 한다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5경주 1000m 국산 4군 핸디캡 경주. 자, 12마리 풀게이트입니다. 자, 유준상이 여기서 한번 승부를 볼 거예요. 도전 세력이 많은 경주입니다. 또 선행마도 많아요. 이건 혼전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충마 선택이 관건이죠. 저는 따라가는 전개에서 능력 발휘가 될 수 있는 그런 마필. 특히 조교의 변화. 원래 이게 다리가 좀 뻣뻣한 마필인데 이번에는 좀 유연해졌어요. 요 무릎이야 되라고 해야 되나요? 팔굽이라고 해야 되나요? 앞다리 굽, 여기. 요 굽이 아니에요. 이 굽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자, 그런 마필이 있다라면, 내용 있는 말이 있다라면, 돈은 인기순위 밀려 있는데, 그래도 보여준 걸음도 있는데, 단점이 보완이 됐는데, 그럼 이건 와야 돼요. 이런 마필이 출전했다라면 승부를 봅니다. 그래서 내용 있게 승부를 보는 거예요. 후짝에서도 좀 옥석을 가리고 또 숨어있는 고배당 마필까지 이번에 안고 갑니다. 어차피 경합 속에서 선행 경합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가운데서 뭐 앞선 선행마 중에서 그래도 조교 받쳐주고 뚝심 있는 마필은 가지고 갈 거예요. 하지만 그 마필도 선행 경합에서 무너질 수 있는 요지는 갖췄다라는 거죠. 전개로. 그래서 숨어있는 복병마 이두를 배당으로 제가 붙여드리면서 한번 승부를 봅니다. 강약 조절만 잘하면 저는 적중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특히 제가 축으로 놓고 때리는 마필이 한 인기 5위 정도가 예상이 돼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그러면 이거 놓고 인기 5위 놓고 인기만 하나 딱 가져가고 복병만 가져간다. 솔직히 이거 정구적 다 사도 환수는 나와요. 인기만하고 붙이면 본전이다. 나머지 말하고 들어오면 배당마다. 인기 1위 마필하고만 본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유준상이 또 그런 스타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돈 되는 경주예요. 자, 서울 제6경주 1000m 국산 5군 핸디캡 경주. 자, 10마리가 나와 있는데, 자, 이번 경주가 좀 기복마 편성이라 보시면 되죠. 능력마보다는 또 3짝 승급전 치르는 마필도 눈에 보이고, 저는 이번 경주 지금 인기 10마리가 나왔는데 인기 한 8위 정도가 예상이 되는 마필, 바람 불어도 인기 한 6위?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조교 백복마입니다. 조교 우승마필이에요. 말의 변화가 온마필을 놓고 때린다라는 거죠. 어차피 지금 뭐 선행은 둘이 경합을 할 거예요. 뭐 4번 웃게 해줄게, 6번 홈커밍.
야, 둘 다 선행을 나가야 돼요. 선행 못 나가면 아웃입니다. 같이 들어오는 그림은 아니에요. 또 3번 승리정설, 저는 이건 솔직히 인기 끌 겁니다. 3착 승권해가지고 막 승부 걸렸다 어쩌겠다 이야기가 나오는데 저는 이거 아니라고 봐요. 조교 내용에서도 좋은 모습 아니고 청수 비교라는 마필도 베스트는 아닌 것 같고 없어요. 그래서 지금 노리는 말로 한번 때려 먹을 수 있는 그런 경주 압축이 되죠 또. 야, 인기 한 8위권 마필 놓고 압축이 된다. 느낌 오죠? 돈 됩니다. 자, 7경주 갑니다. 1300m 혼합 4군 핸디캡 경주 지금 8마리가 나와 있는데 능력은 3번 브리가디언 제너럴이라는 마필. 지난번에 보여준 걸음에서 또 선은 마음먹으면 선행도 나가요. 문세영입니다. 능력만큼 인정하자. 이게 4번 파노라마 뷰라는 마필도 조교 상태 이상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3번, 4번 두 마리 땡땡 굳어도 할 말 없다. 야, 5번 돌격 앞으로는 결정력 면에서는 믿음은 안 갑니다. 스타트가 안 되는 단점. 중간 무빙을 해야 돼요. 이런 단점이 있는데 몰로가 이제 지난번에 그 전에 나름대로 타봤기 때문에 가능성은 있어요. 근데 솔직히 저는 이거 인기마 중에서는 불안하다라면 5번인 것 같아요. 자, 복병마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그래도 갖다 댔어요. 지난번에 자, 승급전에서 나름대로 3차까지 끌어올렸던 마필 올댓 코리아. 지난번 편성 자체가 강편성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앞선이 좀 무너져서 올라왔던 그런 농본대회가 들어왔던 그 경주였기 때문에 뭐 호시대보는 잘 뛰었고, 근데 올댓 코리아 무엇보다 뭐냐, 조교의 변화입니다. 말이 정말 좋아졌어요. 이거 한번 노려보십시오. 그래서 솔직히 저는 3을 놓고 뭐 4냐 1이냐 이런 생각도 하는데 현장에서 아마 1 놓고도 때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교발은 확실히 1, 올댓 코리아가 짱이다. 능력 사이즈는 3, 4 두 마리. 5는 솔직히 제가 2를 놓고 때린다면 5까지는 가져갈 거예요. 하지만 뭐 3이나 4를 보고 때리는 가운데라면 저는 5를 그 중에서 인기마 중에서 3, 4, 5 중에서 불안 요소를 찾아라 그러면 5가 제일 눈에 먼저 들어와요. 그죠? 장점은 다 있어요. 단점도 다 있습니다. 어떤 쪽에 더 눈이 가냐가 관건이에요. 저는 이번 경주 돌격아 프로가 조금 불안하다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말들은 뭐 6번 캐노스트가 말은 좋은데 그렇게 능력만은 아니다. 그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8경주 1300m 혼합 4군 핸디캡 경주. <clears throat> 자, 이번 경주 4번 장산플라이라는 마필 뭐 동반훈련 시행했고 무엇보다 편성이죠. 원래 이 편성에 들어올 말이 아니었는데 다시 편성 재투표를 해가지고 들어왔어요. 출전도수도 좋고 그래 여기에 들어왔는데 정산플라이에 이어 뭐 말 이상 없습니다. 뭐 병합 쪽에 하는데 말 이상 없고, 지금 제가 여기서 추천드리는 마필은 달려라 레오. 이거 한번 노려보십시오. 인기순위 밀려있는데 말은 지난주 그 전주부터선가요? 하여튼 말은 만들어져 있어요. 한 주 연기 타면서 이번 주는 좀 가볍게 돌렸는데 분명히 저는 한 말 나올 수 있다고 봐요. 상대적으로 3번 백상군주라는 마필은 발주 연습에 비중을 뒀는데 스타트는 나쁘지는 않더라고요. 조교 자체가 너무 약해요. 8주 만에 나오는데 솔직히 믿음 안 갑니다. 그래서 저는 인기만데 이건 저는 좀 뒤로 돌려보고 싶다. 방어 이상 보지 않는다. 기본 능력은 뭐 한 방 맞고 간다라면 7번이죠. 뭐 정상 백호라는 마필이 거리의 부담감은 있어요. 하지만 기본 뚝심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뭐 훈련 시에도 상태 자체는 이상이 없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번 경주는 뭐 2번, 7번이 원장 맞고는 맞습니다만은 1번 달려라 레오가 이번에는 최대 복병이다. 3복이 됐든 뭐든 좀 활용해 주시고 기본 능력은 두 마리가 좀 더 앞서 있다. 2번과 7번. 여기에 복병이 3이 아니라 1번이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경주 갑니다. 1700m 국산 5군 별정경주. 자, 이번 경주 메인 승부로 지정을 하면서 강력하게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기복마 편성이죠. 뭐 뚜렷한 능력마보다는 좀 기복을 보이는 그런 마필들의 접전 양상을 띄고 있는데, 자, 이런 가운데에서 그래도 승부까지 또 조교까지도 좋은 마필이 있어요. 그래서 압축이 되고 또 상태 호전 마필 눈에 보이기 때문에 아마 제가 지금 배당으로 아마 승부를 하는데 한 30배 남짓 될 거예요. 주력 마권이. 그리고 이제 방어 쪽에서 좀 분산 배팅까지도 제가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뭐 어영부영 팔리는 6번 백두태양, 또 초오롱마, 지금 뭐 9번 초오롱마, 여기에 4번 금수인스타는 솔직히 본전방어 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요. 그 정도까지입니다. 그래서 세게 보지는 않고, 11번 디터미네이션도 4번과 마찬가지로 본전방어 형태로밖에 안 취합니다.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유준상은 배당으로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쾌가 있다라고 봅니다. 이 조교예요. 아마 조교를 보지 못한다라면, 안 본다라면 아마 방어에서만 넌지시 가볍게 이것도 될 겁니다 라고만 읊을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조교를 보는 사람이라면 이거에 대해서는 믿음이 갈 겁니다. 이게 조교예요. 자, 배당을 한번 때려 먹을 수 있는 경주, 봄처리는 야무지게 하면서 제대로 한번 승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경주 메인이에요. 유준상이 조교로 걸려 있기 때문에 메인 승부로 시작을 했다. 아무래도 보통 복귀를 보시는 분들은 추천하기 힘든 말이에요. 그래서 조교로 한번 시원하게만 때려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식경주 1700m 국산 3군 별정경주, 자, 12마리 풀게이트인데, 자, 이번 경주 충마가 있고 후착도 압축이 돼요. 저는 일단 한 방만권에 무게를 실을 거예요. 이거 찍어먹기 승부 갑니다. 끝장 승부. 마지막 승부인데 이건 한 방 찍어먹기로 야무지게 자신있게 한번 때려드릴 수 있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유준상이가 한번 승부를 걸어드리겠다. 지금 내용에서 좀 안 좋게 나오는 마필은 6번 몬스터 퀸입니다. 승급전인데 일단 등짝 때문일까요? 일단 내용 면에서는 좀 약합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십시오. 뭐 능력은 되는 마필인데 내용에서 약하기 때문에 제가 높게 평가하지 않고, 뭐 4번 엘란도 팔려요. 이거 찍어서 뛰는 단점이 있는 마필인데 이런 마필들은 유준상이 다 걷어낼 겁니다. 예. 어영부영 팔리면서 지금 추입력이 있는 지난번에 편성 강했던 2번 금화킹덤이라는 마필도 베스트 아니에요. 베스트 아닙니다. 지난번 편성은 셌어요, 사실은. 네, 이번에 저는 한 번 더 돌릴 겁니다. 올라오다 끝난다. 이런 표현으로서. 자, 이런 마필 제껴놓고 승부 봅니다. 내용이 있어야 돼요. 유준상은 항상 그래도 승부를 볼 때 이런 말들이 왜 안 되는가. 그래서 승부를 보는 거예요. 자, 제대로 한번 알고 배팅하자라는 겁니다. 자, 11경주 갑니다. 1200m 혼합 3군 핸디캡 경주 12마리 풀게이트인데, 자, 12번 이스트그리프트라는 마필은 승부로 나와 있는데 조교는 아니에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해도 안 된다. 자르고 갑니다. 자, 지금 6번 장산 베어스라는 마필도 지난번에 보여준 걸음이 있는데, 자, 이번에 가볍게 속보로만 돌렸던 말이거든요. 이것도 믿음 안 갑니다. 제끼고 갑니다. 자, 배팅의 중심은 5번 바람을 그리다. 여기서는 단독 선행이 있지 않냐. 9번 싱싱메리 베스트 아니고, 뭐 11번 페이스울프 외곽에서 감아올라기 벅차요. 선행 못 나갑니다. 그러면 액면 깔아봤을 때 바람을 그리다가 여기서는 단독 선행이다. 선행 나가면 지난번에 몇 미터였습니까? 이번에 몇 미터입니까? 1400에서 1200으로 거리가 줄어들었다.
믿고 들어갑니다. 자, 후착에서는 야, 구조에서 또 우리 세영이 태워놓고 지금 승부하는 건 마필인데 캐치 미라클이에요. 7번입니다. 자, 승환이가 부산 내려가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뭐 혁이도 내려가고 캐치 미라클 말 잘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세영이라면 한번 노려보자. 이거 좀 무게 실어드리고, 1번 리펙트로이라는 마필은 안고는 가야 돼요. 사이즈가. 근데 솔직히 조교로는 추천을 못할 말이에요. 근데도 의외로 잘 뛰대요. 야, 몰로가 이런 좀 악병 맞죠. 다루기 까다로운 마필, 힘으로 뛰는 단점이 있는 말, 이런 말을 정말 잘 타요. 그래서 리페트론 뭐 기본 마권. 2번 빛갈랜드도 복병 역할 정도는 하지 않을까. 근데 리페트론을 이길 수는 없다는 생각을 좀 해요, 제가. 그러면 이번 경주는 1번, 5번, 7번 이 3두로 끝나지 않을까. 여러분들이 좀 의도적으로 배당을 노린다면 2번 빛갈랜드 정도. 나머지 마필들은 뭐 믿음을 주는 마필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 1번, 5번, 7번 여기에 2번까지 추천드리는데 원장 마권 유준상 너 어떻게 베팅할 것이야? 저는 5번, 7번 한 방에 일단 승부를 볼 겁니다. 여기에 무게를 실을 거예요. 1, 2 정도는 한번 현장에서 고려를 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주까지 유준상이 시원시원하게 풀어드렸죠. 정말 경마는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예상가라면 자기 주관적으로 내용 있게 풀어드려야 돼요. 이게 예상가의 기본입니다. 마번 조합이 아니라. 그죠? 그건 결과론이고, 그건 결과론은 여러분들도 배팅 숫자는 여러분들 언제든지 고배당이 됐든 저배당이 다 맞출 수 있어요. 하지만 내용 있게, 그죠? 그래서 예상가를 찾는 거 아닙니까? 내용을 알고 베팅하기 위해서. 그 중심에 유준상이가 있다. 그래 말씀을 드리면서 하여튼 이 방송을 항상 애청해 주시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대박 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해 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